결국 세계는 북극 항로에 집중하게 돼 있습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사겠다. 안 되면 군사적으로 점령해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왜 그럴까요? 갑자기 그린란드가 사랑했습니까? 북극 항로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해양수산부의 업무 대부분이 앞으로는 대한민국의 해양 국가화, 부산의 해양 수도화에 가장 중요한 일들이 있을 거기 때문이죠. 그래서 부산으로 유일하게 하나의 부처만 부산으로 옮긴다. 제가 약속드립니다. 그 HMM 회사도 부산으로 옮겨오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그게 민간회사라 쉽진 않지만 정부 출자 지분이 있기 때문에 마음먹으면 불가능하지는 않을 겁니다.